요거가 집에 굴러다니던 거거든요. 이천십육 년도 서울 디지털 대학교 그거예요. 이거를 저희 엄마가 디지털 대학교 가신다고 준비하실 때 그 받아오신 거예요, 이거를. 근데 이거 공짜로 무슨 뭘 들으면 주던 그거 같아요. 근데 좀 그냥 버리자니 이렇게 분할되어 있는 게 뭔가 쓰기 좋아 보여서 저 이런 거 잘 못 버리거든요. 그래서 표꾸하고 여기 안에 여기 부분 좀 가려줄 수 있는 거 가려주고 뺄 거 빼주고 이러면서. 근데 여기 스티커가 엄청 커야 할 것 같아요. 이거 안 크면 붙지가 않을 듯? 음, 괜히 한다 그랬나? 버릴 걸, <laughs> 버릴 걸 그랬나 봐요. 그리고 이거 최근에 여기다가 그림 그리려고 이렇게 스크랩 같이 해놨어요. 철제본 해가지고 여기 스티커로 작업도 한번 해보고 이런 작업 해보고 싶긴 했거든요. 그래서 네, 이런 것도 붙여놓고 이제 여기다가 그림을 차근차근 그려서 채워 넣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다는 큰 사진이나 아니면 뒷돼지 같은 걸 붙여서 좀 가려줘야 할 것 같은데 갖고 있는 게 많이 없는데? 별로야. 되게 귀여워, 귀여워요. 이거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 코너링도 어차피 되어 있고 카드는 음, 이거랑 좀 어울리는 애로? 음, 이거 귀여워. 막 엄청나게 예쁘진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나게 밉지도 않은 놈으로. 뭘 해주지? 막 베스트 사진을 하기엔 좀 아까우니까 얘가 귀엽긴 하거든요? 근데 이거 뭘로 쓸지 몰라서 아직 활용의 목적을 정한 게 아니어서 이거 붙여줘도 귀여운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 아니면 선택지에 이것도 있습니다. 착각의 늪. 대박. 근데 이게 귀엽긴 하네. 헉! 왜 저 이거 너무 귀여워. 이렇게 다 붙이고 싶은데? 이상하려나? 아, 진짜 바본가? 반대로 찢었어야 되는데.
으, 멍청아. 이렇게 꽂을 생각이었거든요. 아, 잘못 잘랐어요, 심지어. 개빡친다, 진심. 이 표지가 진짜 귀엽긴 하거든요, 지금. 이대로 붙였어야 되는데 그냥. 너무 화가 난다. 아, 좀 신경 써서 자르지. 왜 이렇게 잘랐어? 가위로 자를걸. 이게 맞는 선택일까요? 에 대한 생각 계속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야, 아닌 것 같기도 해. 모르겠어. 몰라? 어떻게든 되겠지? 우선 붙일게요. 모르겠어요. 기분이 이미 상해버렸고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냥 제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이런 부분들은 스티커 붙여서 채워줄 거고, 여기는 이거 가로로 붙, 그냥 가로로 붙일걸. 왜 그랬어? 모르겠어. 이제 돌이킬 수 없다. 그냥 할게요. 떠나가니 왜 그냥 여기 이런 식으로 툭툭툭툭 두둑뚝뚝 붙여줄게요. 딱 이런 기분. 지금 이런 기분이에요. 음, 음. 제일 안 예쁜 스티커 붙여, 붙여주고 싶은데? 이런 거 붙여주고 싶... 이게, 이게 낫다. 그나마. 디테일이 적은 게 나은 것 같아. 이건 아까워요. 다이어리 쓰고 싶어. 조건이 지금 까다로워요. 컬러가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컬러가 너무 없어도 안 돼요. 되게 귀여운데? 요 톤도 잘 어울리는데? 표꾸니까 비싼, 비싼 스티커 한번 써볼까? 그냥 빨리 하고 싶은데 빨리가 안 돼요. 너무 느려. 왜 이러는 거야? 왜 이렇게 느린 거야? 누구 마음대로 이렇게 느린 걸까요? 난 이렇게 느리게 하, 하고 싶지 않은데 너무 느려요, 제가. 이렇게 붙일래요. 제 맘입니다.
이거 딱이야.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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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깜짝 놀랐어. 약간 평생 쓸 일 없겠다 이런 거 붙여줘야 될 것 같아. 올리와 콘페티코 바스켓 콜라보 스티커네요. 몰랐어요. 어떻게 하지? 또 시작이야. 잘하고 싶으니까 또 지금 저기 하고 있어요. 지지부진하게 하고 있어요. 행... 이, 이거를 만족스럽게 저기 할 수 있을 거야. 탁 친 거지. 약간 약간 요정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내가 지금 너무 많은 걸 말하는 것 같아. 여기 뭐 죄다 킬러밖에 없거든요 지금. 마음을 빼앗겨버렸어. 이걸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근데 대신 대신 초록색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초파, 파란색보다는 요거 핑크 들어있는 악마 메이드를 붙여줄게요. 좀 과한 걸 붙여주고 싶으네, 싶네요. <laughs> 귀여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안 쓰면 언제 쓸 거야 도대체. 아껴, 아끼느냐고 못 쓰니까 이렇게 써주기로 합니다. 치워. 이거는 좀 생각을 해볼게요. 근데, 근데 이걸 다 가려버리면 미르모 퐁퐁퐁인지 모를 거 아니야. 위에를 붙여, 여기다도 붙여야 되는데. 이건 좀 별로야. 여기도 이상하고 여기도 이상하고 여긴 더 이상해요. 우선 붙일게요. 문은 치워. 이런 것도 하나 해줘야 되지 않을까? 키티. 의사 선생님?
아, 귀여워. 웬일이야. 안 될 것 같아. 아까워요. <laughs> 이렇게 웃는, 음, 웃는 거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하나 붙여줄게요. 귀여움 견문록? 이거 붙여줄까? 이상한 안경 클럽. 이상한 안경 클럽이 더 마음에 들어요. 여기가 딱인데 지금. 이거 붙여줄 데가 없네. 미치겠네. 어, 별이 있었어요. 석새날 작가님 거거든요? 근데 이거 너무 귀엽다. 이런 식으로 붙여도 되게 귀엽던데? 이거 마지막에 붙여야겠다. 왜 이렇게 오늘 저리, 뭐 이렇게 못해? 하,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 못하, 제가 못하고 있어요, 되게. 응, 이거 하트 색깔 이뻐서 지금 여기 하트랑 되게 흡사한 색깔이어가지고 조금 더 붙여줄게요. 되게 도톰? 도톰해요. 최신 스티커에서 좀 찾아볼게요. 제가 최근에 친구한테 이거 받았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좀 쓸만한 게 있는지 보려고요. 어, 귀여워. 이거 할까? 아, 칼선이 없어. 안 되겠다. 자, 패스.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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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초록, 핑크 초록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계속 찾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지금 톤이 살짝 어긋나면 좀 안 예쁠 것 같아서. 유르님 스티커예요. 얼굴 귀여워서 얼굴만 떼서 붙여, 붙여주던가. 아니, 캐릭터 스티커를 잘 못 쓰겠어요. 제가 안 써버릇해서 더 그런 것 같고. 이거, 이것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써봐야 할 줄 알지. 행운의 요정 이런 느낌이었으면 좋겠는데 없어 그런 게. 그래픽이 진짜 그림이 너무 예쁘다. 값어치 있는 그림이야 정말. 음, 커피와 클로버라는 저건데 여기 다이어리 같이 생긴 뭔가가 있어서 이거 예뻐가지고 붙여줄게요.
응? 역시 배경이 복잡하니까 스티커 붙이기가 <laughs> 보통 일이 아니군. 여기밖에 자리가 없는 것 같네요. 여기다 붙일까? 좀 생각해볼게요. 망충하게 생긴 거 하나 붙여야겠다. 윙크하고 있는 고양이로. 이 스티커 진짜 귀여워요, 근데. 생선 먹는 고양이 같나봐요. 색깔이 얘가 제일 귀여울 것 같네요. 초록색 곰돌이. 초록색 곰돌이 좀 귀엽네. <laughs> 얘로 할게요. 귀여워. 이거요. 응. 엥? 붙였어요. 진짜 귀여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지금. 옛날 스티커로만 꾸미고 싶은데 그러기엔 옛날 스티커가 너무 비싸. <laughs> 이거 귀여워, 귀엽다. 하나 붙여볼게요. 처음 써보거든요. 폭신폭신하고 적당히 그거 있습니다. 귀여워요. 너무 귀엽다. 정글북 Time Over. Time Over 귀여운데? 뭔 뭐라고 써있는 거야? Our Holiday. 하지만 저는 지금 홀리데이가 아닌걸요?
이거 나랑 노라 잘라서 붙여줄게요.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뭔가가 들어가면 좋겠는데. 두 개 있는 건 못 쓸 것 같고 하나 있는 거에서. 아, 좀 신나는 거 없어요? 아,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아요. 좋아하는 티아라 노래 모음이 있어요. 무대 나오는 거 볼게요. 아니, 솔직히 근데 이 정도만 해도 귀엽긴 한데. 그렇지 않나요? 와, 지연 어린 거 봐. 지연 진짜 귀엽다. 완전 열심히 몸이 부서져라 춤을 추고 있어요. 귀여워요. 그게 얼굴이 너무 많고 뭔가 사물이 없어. 영어를 써볼까요? 쑤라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윗집에서 지금 자기네 택배 가져간 거 있냐고 물어봤는데 물어보는 게 좀 약간 기분 나쁘게 물어보셔가지고 좀 짜증나네요. <laughs> 약간 빈정이 상했습니다. 소용없다고 원래 그런 사람인 거니 차갑게 이미 집중력이 흐트러졌어요 지금. 뭐 의도하고 하신 건 아닐 테니. 얘가 피터팬인가? 얘 또 자빠져 있는 애라 좀 그러네요. 토끼? 토끼씨? 토끼씨 귀여운데. 아, 아, 어떡해 어떡해 귀 부러졌어. 뭐 이 정도면 만족하긴 해요. 그리고 지금 약간 집중력이 팍 하고 박살이 나서 <laughs> 또 못할 것 같긴 한데.
그냥 그 정중앙에 붙이고 치울래요. 네, 이쯤 되면 추, 충분히 만족합니다. 이렇게 여기가 안 보이긴 하지만 괜찮아요. 저는 이렇게 끝낼게요. 여기 나중에 뭐 스펠링 같은 거나 아니면 라벨기로 뭐 뽑아가지고 해주거나 할 것 같아요. 여기다 에스오오 표꾸 완성. 여기 안에는 이렇게 붙였고요. 여기는 이제 생략하고 여기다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그런 뭐 용도로 쓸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쓰고 싶어서 가로로 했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쓰겠죠? <laughs> 끝!